안녕하세요, 이드입니다. 레이븐2를 하시다 보면 이 아이템 컬렉션을 통해 가지고 여러 가지 spec up을 하실 수 있잖아요. 그 중에 이 컬렉션 등록을 보통 이제 필드에서 드랍되는 아이템을 통해서 진행을 하고 계셨을 건데, 이걸 아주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. 오늘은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새로운 무기가 필요하진 않으신가요?
먼저 이 마을에 오셔가지고 여기 장비상인에 가시면 돼요.
어서 오세요. 찾으시나요?
장비상인을 통해서 이전에 이 장신구 같은 경우는 귀걸이나 반지를 사가지고 명중을 올리는 spec up을 했잖아요.
직접 써보시면 얼마나 튼튼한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.
근데 무기나 방어구도 있는데 이거를 컬렉션으로 등록도 가능합니다.
직접 써보실 만한 장비를 추천해드릴까요?
여기 컬렉션에서 이 공격력 쪽에 보시면 여기 낡은 검방패, 무딘 대검, 조자판 이런 식으로 공격력 올려주는 건데 이게 지금 상인한테 팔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예를 들면 대검, 세네, 할, 대검, 세네, 할, 이렇게 세 개를 샀다 치시면 이 세 개 다 등록되죠.
그런 하세요. 잠깐, 또 볼 수 있.
이제 나머지가 원소구하고 지팡이입니다.
어서 좋은 장비를 찾으시나요?
지팡이하고 원소구 이렇게 사시면
엘리제 맹세 승리가 함께하시길.
이렇게 바로 공격력을 1로 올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골드 조금만 써서 바로 공격력을 1 챙겨갈 수 있는 spec up이고요. 그리고 이 낡은 검방패도 있죠. 이것도 7 했을 때 올라가는 게 있으니까 하나 산 다음에 지금 무기주문서가 없으니까 이건 나중에 올리면 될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이것도 올리면 될 것 같고요.
어서 오세요. 좋은 장비를 찾으시나요? 또 볼 수. 그런 낡은 장비로는 걸요.
그리고 여기 MP 올릴 수 있는 게 투구하고 갑반하고 건슬렛이죠.
새로운 무기가 필요. 모두 질 좋은 장비 직접 써보시면 얼마나 튼튼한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.
투구, 갑반, 건틀렛을 사고, 갑반은 이미 샀네요. 일단 투구와 갑반 사고,
잠깐, 뭔가 더 필요하시진 않나요? 승리가 함께하시길.
그런 다음에 이걸 또 강화하면 되겠죠. 이런 식으로 5강하고, 그리고 망토가 하나 있었네요. 망토, 해직 망토까지 이렇게 사서 이렇게 올리시면 되고, 이건 나중에 제가 이미 사서 다른 데를 박은 것 같습니다.
모두 질 좋은 장비 직접 써보시면 얼마나 잠깐, 뭔가 하진 않으신가요?
그래서 이런 식으로 장비 상인에 있는 것들을 사서 컬렉션을 등록 가능하시니까, 특히 이 무기 같은 경우는 하나씩만 사서 등록하시면 바로 공격력 1이 올라갑니다.
모두 질 좋은 장비들이니 마음껏 구경하세요. 쓸만한 직접 써보시면 얼마나 튼튼한지 아실 수 있을 거예요.
96,000 골드를 써서 공격력 1을 챙겨갈 수 있습니다. 지금 만약 안 하신 분이 있으면 바로 이 장비 상점에 가셔가지고 무기를 다 사신 다음에 컬렉션을 바로 등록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앞으로도 계속 여러가지 팁 영상을 올릴 예정이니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